자, 한번 히카리와 노조미의 모집을 진행을 해볼 건데, 과연 오늘도 센세는 비틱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 클릭 모션 뭔데? 어? 이 녀석들 안 되겠구만. 가챠 들어가자 이 헤이야! 아, 아로나가 또 봉투를 잘못 가져오네. 너 이 녀석 왜 그러냐? 어? 야, 아, 쉽지 않네. 히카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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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이요, 히카리요, 히카리 일곱 번째, 세리나 일 번, 이 번은 세리나, 삼 번은 치나츠, 사 번은 하루카, 오 번은 아야네, 육, 육 번은 시미코, 칠 번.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 ゃいますか？私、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試練が怖いと。あの、奥空あやねです。ただいまより、本の中の物語のよ うに、私たちの物語が始まります。
자,
やっほー先生。にーにーなな号温泉郷へようこそ。私のことは気にせず、ゆっくりしてってね。
음...
ごきげん よ
괜찮아. 전문 삼성 찍어주면 되지 뭐.
う。こっちの。
아, 아로나 봉투 또, 또 그런다. 또 너 선생님한테 자꾸 그럴래? 그래도 변칙이 없네. 센세 히카리요! 빛이요. 히카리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일 번 피나, 이 번 시미코, 삼 번 코타마, 사 번 스즈미, 오 번 코타마, 육 번.
ごきげんよう。あ、こっちのこと、本の中の物語のよう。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所属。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夏、海、楽しみでいっぱいですね、先生。あ、も、もちろん、修行も忘れていませんよ。
어, 미모리 수영복을 입기엔 지금 좀 추운 날씨 아니니? 제발 빛이여. 히카리는 빛이라는 뜻. 아로나, 센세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 어?
도킹! 올블루! 야, 너 이, 이, 이거 십육 연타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센세가 부르면 어? 빠딱빠딱 와야 될 거 아니야. 샬레로 부르면 이 자식아. 아, 역시 히카리는 착한 애일 줄 알았어 내가. 어? 자, 히카리 센세가 어? 부르면 빨리 좀 오지 그랬어.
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
<laughs>
お腹が空いたらいつでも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
삼 번이랑 칠 번이었죠. 아, 히카리가, 아, 우리 쌍둥이가 우리 어떻게 또 히카리 혼자 오라고 하니까 노조미도 같이 왔나 본데.
怪我をされ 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
말을 잘 듣네 우리 학생들. 이 번 세리나, 삼 번.
私が。いらっしゃいませ、先生。お決まりになりましたらお呼びください。愛情を込めておもてなしいたし ます。
어, 주리야, 뭐 맛있는 거 선생가 아직 후식을 안 먹긴 했는데, 음, 그 히카리라고 봤니 오다가?
説明や解説が必要なら 私 に任せ てください。
앞으로 한 네 번째 뒤에 들어올 것 같긴 한데 한번 보자. 사 번 코토리, 오 번 우타하, 육 번 아스나, 칠 번.
少女を美しくするのはご主人様と一緒に楽しい一日を始めちゃおう。
아, 또 우리 학생들이 또 센세 보고 싶다고 좀 온 것 같은데, 센세는 히카리를 일단 개인적으로 호출을 하긴 했거든요. 자, 과연
アリウススクワットの沙織だ。先生にはいろいろと世話になった。せめてその分の働きはしよう。よろしく頼む。
사오리 자아찾기는 끝났니? 아유, 고생했다. 그래, 고생했다 사오리. 그 센세가 의뢰 하나만 할게. 알바 하나만 해줄게. 그 하이랜더 철도학원에 가면 히카리랑 노조미라고 있거든? 걔네 좀 잡아와 줄래? 어? 이 녀석들 아주 혼쭐 좀 내줘야겠어. 샬레 맨날 벨트하고 도망가거든? 야! 아, 진짜. 아. 올블루야, 심지어.
試練が怖い時。
원하는 일이 잘 될수록 약속을 지키고 신용을 쌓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한다. 지금 베풀어 놓으면 어려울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아, 오늘 그러니까 센세 돈 뜯어가는 날이라 이거지? 어? 아주 오늘 봉 잡았어. 어? 자식들이 말이야. 어? 센세 귀한 줄 모르고 으이! 히카리 불러와. 좋은 말 할 때 히카리 불러와. 히카리 불러와! 야, 망했다.
試練が怖いとき、苦難に負けそうなとき、私が一緒に立ち向かってあげましょう。
히카리 불러오라고, 이 자식아. 아, 이렇게 또 애원을 해주니까 오네. 아우, 센세한테 그렇게 못되게 굴면 안 돼요, 히카리.
ごきげんよう。 あ、こっちの言葉 の 方がより 自 然かも です。
그래, 나란히 올 때 됐지. 어떻게 오 번, 육 번 이렇게 또 나란히 나올 수가 있니?
はじめまし。
B나, 어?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
이 번 세리나, 삼 번 스즈미, 사 번 아스나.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ご主人様と一緒に。
그래, 올 때 됐잖아.
いらっしゃいませ、先生。お決まりになりましたらお呼びください。愛情を込めて、おもてなしいたします。
아니, 어떻게 네가 두 번 연속으로. 아니, 이것도 좀 신기하다. 어? 그러면 바로 다음에 또 나오겠지? 들어오겠지?
わ、若葉ひなたと申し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laughs> 아니, 어떻게 지금까지 삼성이 여섯 장이 나왔는데 다 픽돌이야? 아니, 그것마저도 반반의 확률이잖아. 반반의 확률. 야, 아로나, 너 정신 안 차릴래? 어? 센세 미치는 꼴 보고 싶어서 그래? 오늘 운세 보니까 오늘 다 뜯어가겠다 이거야? 운세도 봤겠다? 히카리를 불렀더니 히나타가 오네. 아, 오올 불러 진짜.
あの、私が来てもよかったんでしょうか。
<laughs> 계열받네. 으...
邪魔だと思いましたら。
야, 이 연속 오올 블루는 진짜 선 넘네.
ごき げん よ
<laughs> 욕해서 미안해. 욕해서 미안해.
う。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
와, 오십 번밖에 안 남았어.
お腹が空いたらいつでも私に言ってく ださいね。
천장까지. 천장 안에 나오길 바라고 있었는데. 제발. 히카리야, 센세가 많이 기다리고 있다고 그랬잖아. 아, 좀 왜 이렇게 선생을 밀당을 하니, 히카리. 히카리요, 히카리요, 빛이요. 구 번.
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私、ご主人様と一緒に。
자, 일 번 시미코, 이 번 아스나, 삼 번 세리나, 사 번 요시미, 오 번 치나츠, 육 번도 스즈미, 칠 번도 요시미, 팔 번도 주리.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小さいからって舐めないで。試練が怖いとき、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小さいからって舐めない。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
과연
ハイランダー鉄道学園、立花光、参上。
후, 역시 히카리야.
浦和花子です。
어? 센세가 이렇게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지, 이 녀석.
これからいろいろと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
아, 그렇다면 이 정도면은 사실 천장을 그냥 치는 게 이득이기 때문에 우리 언, 우리 동생도 한번 데리러 가볼까?
はい。そ れはもう、いろいろと。
히카리, 우리 동생도 한번 데리고 와줘. 자, 노조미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노조미에요, 이번엔 노조미. 노조미야, 언니도 왔는데 너도 와줄 거지? 천장 안에 와주면 너무 고맙겠는데. 센세는 믿고 있어. 언니도 왔으니까 동생도 올 거라고 믿고 있었다고 했잖아. 노조미 센세한테 와주렴. 아, 또, 또 이렇게, 어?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
説明や解説が必要。
와준다고, 어?
白衣の天使が。
너무나도 감사하잖아.
説明や解説が必要な。
아,
私を呼んだのは先生か。チェリノ会長からの指示書は持っているな。
괜찮아.
条件はクリアされました。
한 명 더 있지.
私。
한 명 더 있지.
じゃーん、ついにと。エスアールティー特殊学園ラビット招待の月行都です。
너는 나 같은 어른이 제일 싫다고 해놓고선, 아니 어떻게 오늘 삼성이 여덟 장 가까이 나왔음에도 픽업은 하나밖에 나오질 않는 거지? 이게 오십 퍼센트의 확률? 소름. 괜찮아. 딴딴딴딴딴 둘 다 모았지. 펴 기다렸어.
列車操縦で も線路建設でも何でも任せてよ。
노조미는 마지막에 등장을 하는구나. 응? 아주 센세가 기뻐서 미치겠어요. 한번 레벨업이랑 다 해줘 볼까요?
今なら何でもできそう。
가챠는 끝났고 어쨌든 뭐 둘 다 뽑았죠.
光進化中。
일천장에 둘 다 뽑으면 뭐 나쁘지 않은 거래야.